유럽 느낌을 가지고 온 저는 공장장입니다. 이 정도면 돼요. 바로 가시죠. 건강 챙겨야죠. 식초 준비해 주시고요. 양배추가 식초에 모두 닿을 수 있게 빠른 속도로 구석구석 세척을 해주면서 헹구고 체에 받칩니다. 베이컨인데요. 베이컨을 사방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잘라주면서 준비해주는데요. 길게 드셔도 좋지만 예쁜 모양의 음식을 위해 저는 이렇게 네모로 잘라요. 부재료 준비합니다. 마늘 두 개를 슬라이스로 썰어주고 양파 반 개도 네모 모양으로 잘라주면서 홍고추 두 개는 얇게 채를 썰어줍니다. 물기를 충분히 뺀 양배추는 사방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로 잘라서 준비합니다. 위에 특히 좋은 양배추로 속 쓰리는 날들이 아예 없길 바래요. 베이컨을 먼저 볶을게요. 올리브유 일 큰술, 베이컨을 팬에 올려주고 베이컨을 아주 본격적으로 익혀줍니다. 베이컨이 바삭 익을 때까지 볶는 게 포인트예요. 바삭 익으면 마늘을 넣어주면서 약 일 분간 볶아주고 베이컨, 마늘, 기름까지 볼에 잠시 담아둡니다. 볶았던 팬에 다시 올리브유를 넣고 양파 먼저 볶아주다가 양파가 투명하게 익게 되면 준비해둔 양배추를 넣어둡니다. 중불로 약 이 분 정도 볶아주다가 소금 반 큰술, 흑설탕 반 큰술 넣고 후추도 조금 넣어주면서 약 사 분에서 오 분 볶아줍니다. 양배추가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. 베이컨을 이때 넣어주면서 약 이 분간 볶아주다가 끝으로 홍고추를 넣고 이, 삼 분 볶아주면서 마무리를 하게 되면 유럽 느낌의 양배추 베이컨 볶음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.